안녕하세요. 백우산산나물TV 자연농부입니다. 오늘은 산에다가 명이씨를 흩뿌림하면 어떻게 되나요? 라고도 많이들 물어보셔가지고, 자, 흩뿌림을 한다 라고 얘기했었을 때 그게 뭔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지금 보고 계신 곳이 백우산 산나물에서 흩뿌림, 그러니까 그냥 씨앗을 갖다가 뿌려 놓은 거예요. 여기다가 뿌려놨는데 이렇게 자란다고요? 라고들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제가 명이종자는요, 항상 명이는 연생을 얘기할 때 3, 4년생이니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 그러면, 밭에다가요 우리가 되게 예쁘게 뿌려놔도요 발아가 동시에 똑같이 딱 된다 이런 작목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종자를 뿌렸었을 때 어떤 아이들은 발아 조건이 딱 맞아서 바로 당해에 나오는 애가 있는가 하면 나하고 안 맞아 해갖고 2년씩 있다가 나오는 아이들도 있어요. 전에 이곳을 제가 딱 보여드리면서 어떤 거는 벌써 3, 4년생이 됐어요 라고 얘기하는 게 있는가 하면, 지금 이렇게 보셔도요 이제 뭐 1년생 이렇게 나오는 아이들도 많아요. 그러면 이게 우리가 여기에다가 흩뿌림을 해 놓은 거잖아요. 여기다가 흩뿌림을 해놓은 아이들이 어떻게 여기 있는 땅 속으로 들어가냐, 그러니까 산에서 이렇게 발아를 할 수 있냐라고 얘기하면, 그거에 대한 비밀이 뭐냐 그러면 부엽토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산에서 이렇게 밑에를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침엽수인데 활엽수림도 똑같아요. 요런 식으로 점점점 뭐가 쌓인다 그랬죠? 낙엽 같은 게 쌓이면서 요 밑으로 조금만 파보면 흙 같지 않은 흙, 그러니까 부엽토들이 나오기 시작하죠. 자, 얘네들이 썩는 속도, 그러니까 얘네들이 부엽토가 돼가지고 점점 흙으로 되는 속도만큼 위에 만약에 뿌려진 아이들 같은 경우도요 같은 속도로 점점점 내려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산에다가 뿌린 아이들은 우리가 일일이 긁어서 일일이 고랑을 만들어서 이렇게 했던 아이들보다요 발아 속도는 훨씬 늦을 수 있지만, 반대로 얘기하면 우리가 지금 키우는 작목은 산나물이에요. 산나물이 뭐예요? 산에서 자라는 나물들을 산나물이다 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얘네들 생육 조건을 맞추기에는 산이 훨씬 더 좋고요. 그리고 산에는 부엽토가 이미 어느 정도 깔려 있는 거기 때문에요, 우리가 탭이나 이런 작업을 따로 해주지 않아도요 요렇게 환경만 조금 맞다라고 얘기하면 밭에서 키우는 것보다 훨씬 더 양질에 있는 어떤 작목을요 영구적으로 계속 키울 수 있다라는 장점도 분명히 가지고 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우리가 일일이 콕콕콕 찍어서 심는 게 아니고요, 그냥 흙 뿌려 놓은 게 맞고요. 흙 뿌려 놓다 보니까 저기 위쪽 보시면 비탈면이 좀 강한 데 있죠. 저런 데는 씨앗이 안 들어가다 보니까 발아를 안 해서 빈 데가 보이기는 하는데, 지금 여기 골 중간에 이렇게 보시면 가득 차서 나오고요. 사면이 조금 완만한 데 같은 경우도요 보통 꽉 차서 나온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산에다가 뿌린다라고 얘기하면 조금 기다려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정확한 것 같아요. 몇몇 산나물들을 제외하고는요, 전부 다 수확을 보기까지 짧게는 2년, 뭐 길게는 4, 5년이 걸리는 아이들도 많은데, 얘네들 같은 경우는 종자들도 거의 비슷해요. 군락을 이뤄서 자라는 아이들이다 보니까 군락이 딱 만들어졌었을 때도요, 그 씨는 산 밑에 부엽토 속에 있지만요, 발아 조건이 안 돼서 발아가 안 되는 경우가 많은 거지, 걔네들 그 씨 자체가 죽었다라고 생각하시는 거는 틀린 생각이고요. 가장 대표적인 예로요, 우리 뭐 되게 슬픈 얘기지만 동해안에 산불이 나거나 해서 나무를 벌채하고 하면요, 그 애는 산나물이 어마어마하게 나와요. 이유가 뭐냐 그러면 걔네들 발아 조건, 그러니까 일조량 이런 것들이 맞기 시작하면서요, 밑에 있었던 씨앗들, 그 씨앗들이 다 발아하기 시작하면서 그런 거거든요. 그런데 다시 나무가 또 이렇게 우거지기 시작하면 또 산나물들이 조금씩 조금씩 줄어들다가 군락지를 만드는 이유도 뭐냐 그러면 내 환경에 맞는, 저 뒤쪽에 보시면, 제 뒤로 이렇게 보시면 해가 많이 들어오는데, 아니면 어떤 데는 계곡에 보면 물기가 많은데, 이런 데를 딱 찾아서 얘네들이 군락을 만드는 거지, 이 산 전체를 다 사용할 수 있다? 이거는 좀 잘못된 생각. 우리 조금만 원래 산에 있었던 아이들 조금만 생각하시면요, 우리가 산에서 어떤 걸 재배하더라도 우리가 손대지 않고도 얘네들이 충분히 자생을 할 수 있구나 라는 거, 그것만 생각해 주시면 좋겠네요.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이나 문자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